차파는 남자가 준비했습니다. 스마트 스트림 삼 점 오 엔진으로 부드러운 승차감, 그리고 현대차 기함답게 소재, 재질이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역대 그랜저 중 가장 큰 덩치입니다. 이 외에도 장점이 많습니다. 첫 번째로는 외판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두 번째로는 제조사 품질 보증이 남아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편의장치도 우수합니다. 오 미터가 넘는 덩치와 넉넉한 실내 공간, 그리고 압도적인 편의장치를 갖춘 그랜저 gn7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금일 준비한 차량은 현대차의 기함이라고 설명해 드리고 싶어요. 해당 차량은 엘피지 차량으로 그랜저 차량을 준비를 했습니다. 이 해당 차량의 종류가 엄청나게 많은데요. 자가용이 있고 렌트용이 있고 장애인용 세 가지 종류가 있지만 이 해당 차량은 자가용으로 뽑으신 차량입니다. 제원 설명 이어가면서 꼼꼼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랜저 gn7 자가용 LPI 삼 점 오 이륜 프리미엄 등급입니다. 연식은 이천이십삼 년 이월, 현재 주행수는 사만 칠천구백십삼 킬로미터 주행이 되었습니다. 용도 이력 있고요. 보험 이력은 없습니다. 외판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인 차량이고요. 신차 금액은 사천백구십오만 원. 추가 옵션은 파노라마 선루프, 프리미엄 초이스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편의장치가 많다고 설명해 드렸잖아요. 파노라마 선루프는 개방감을 더해줬고요. 프리미엄 초이스는 일 열 열선 통풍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시죠. 출발하시죠. 실내 영상입니다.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하단을 보시면 라디에이터 크롬 몰딩이 앞쪽 범퍼에서 쭉 이어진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전방 감지기 되어 있고요. 하단에는 반자율주행 모드를 위한 레이더 센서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미래지향적으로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헤드램프 보셔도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full 엘이디 헤드램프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본닛 위쪽을 살펴보겠습니다. 캐릭터 라인이 굉장히 고급지게 쭉 빠지면서 굉장히 시원한 감을 동시에 살린 것 같습니다. 지금 스톤 칩도 보이고 있지 않고요. 너무나 깨끗한 모습입니다. 금일 광택 작업이 끝났기 때문에 번쩍번쩍 하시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사선에서 본 모습입니다. 사선에서 보는 이유는 문콕과 단차를 확인하기 위해서고요. 가까이 가서 꼼꼼하게 확인해 보겠습니다. 휀다 쪽에는 너무나 깨끗합니다. 고지사항 없고요. 휠 타이어 컨디션 이어가 있습니다. 십팔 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휠 스크래치는 전혀 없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타이어 tread는 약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사이드 미러, 사이드 리피터에는 깨진 곳 없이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도어 쪽을 보시면 굉장히 잘 만들어진 모습이 느껴지실 겁니다. Frameless 도어로 개방감을 더 살린 차량이고요. 전장이 오 미터가 넘다 보니 웅장함까지도 느껴지고 있습니다. 위쪽에는 개방감 좋은 파노라마 선루프 적용이 되어 있고요. 뒤쪽 휀다 부분 보셔도 별도로 고지사항은 없습니다. 뒤쪽 휠 타이어 컨디션 이어가 있습니다. 뒤쪽 휠에도 너무나 깨끗하고요. 고지사항 없습니다. 지금 뒤쪽으로 이어가 있습니다. 뒤쪽 모습을 보시면 미래지향적으로 잘 만들어진 모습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 번호판 공개하고 있습니다. 육칠이팔 번으로 말씀하시면 보다 빠른 상담이 가능하시고요. 이 트렁크 버튼은 이쪽에 숨겨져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잘 작동되고요. 트렁크 공간을 살펴보셔도 너무나 깨끗하게 반겨주고 있습니다. 별도로 고지사항이 없어요. 네, 전동 트렁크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계속 이어가 보겠습니다. 사선에서 본 모습인데요. 이쪽도 문콕 단차 전혀 없습니다. 어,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이렇게 꼼꼼하게 설명해 드리는 부분은 먼 지방에 계신 분들과 비대면 거래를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 영상에서 꼼꼼하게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해당 차량은 자택에서 받아보세요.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만족하실 겁니다. 뒤쪽 휠 타이어 컨디션입니다. 뒤쪽 휠에는 이쪽 끝쪽 라인에 약, 약간의 잔상의 스크래치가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그 외에는 깨끗하고요. 도어 쪽 이어가겠습니다. 도어 쪽에는 너무나 깨끗하고요. 어우, 별도로 고지사항이 없습니다. 어우, 정말 깨끗합니다. 사이드 미러, 사이드 리피터에도 너무나 깨끗하고요. 휀다 쪽 부분 이어가겠습니다. 휀다 쪽에는 이쪽 앞쪽에 약간의 미세한 문콕 자국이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휠 타이어 컨디션 이어가겠습니다. 앞쪽 휠에는 휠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깨끗한 모습입니다. 중간 점검입니다. 외판에는 약간의 문콕 한 군데 휠 스크래치가 조금 보이고 있었다는 점 외에는 너무나 깨끗한 모습입니다. 지금 전장이 오 미터가 넘다 보니까 굉장히 웅장함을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정숙성, 경제성까지 모두 잡은 엘피지 차량이니까요. 실내로 이동을 해서 더욱 꼼꼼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출발하시죠. 도어 트림의 모습입니다. 지금 frameless 도어로 적용이 되어 있어서 창문을 내리시게 되시면 굉장히 깔끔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중접합 차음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실내를 보다 더 쾌적하게, 쾌적하게 만들어 주고요. 내장재를 보셔도 굉장히 깨끗한 모습입니다. 별도로 고지사항은 없습니다. 운전석 시트 상태입니다.
지금 사용감 전혀 느껴지고 있지 않고요. 주름진 모습, 스크래치, 해짐 전혀 없습니다. 전동 시트와 요추 받침 되어 있고요. 헤드램프 각도 조절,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트렁크 버튼, 차체 자세 제어 장치 되어 있습니다. 위쪽을 살펴보시면 지문 인식 지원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현재 주행수 사만 칠천구백십사 킬로미터 주행이 되었습니다. 문을 연 상태에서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어, 네, 굉장히 정숙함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조용하고요. 스티어링 휠의 컨디션 이어가겠습니다. 스티어링 휠에는 사용감 전혀 없습니다. 이 스티어링 휠에는 드라이브 모드 키가 이쪽에 구비가 되어 있고요. 지금 전반적으로 사용감은 전혀 없습니다. 차간거리 유지가 가능한 반자율 주행 모드 지원되고 있고요. 반대쪽을 살펴보시면 음성인식과 블루투스 기능, 위쪽에는 paddle shift 자리 잡고 있습니다. 지금 드라이브 모드를 바꾸시면요, 이처럼 네 가지의 모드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에코, 노멀, 스포츠, My Drive 되어 있고요. 차량의 정보를 조금 얻어 보겠습니다. 트립 메뉴를 누르시면 이처럼 차량의 정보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누적 정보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누적 연비는 칠 점 일로 표기가 되고 있습니다.
보겠습니다.
대시보드 상태에 이어가겠습니다. 대시보드 상태에는 아직까지는 깨끗하고요. 이 끝 부분에 이 스티커 자국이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하단을 보시면 송풍구가 쭉 일자로 뻗으면서 굉장히 시원한 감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핸들을 돌려보시면 column식 기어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앞쪽으로 레버를 돌리시면 드라이브가 되고요. 반대쪽으로 뒤쪽으로 하시면 후진이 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위쪽에는 frameless 룸미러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카드는 이쪽 앞쪽에다가 삽입하시면 되십니다. 블루링크 에스오에스 기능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 해당 차량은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작동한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조용합니다. 개방감이 너무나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의 모습이고요. 지도의 모습입니다. 잘 나오고 있고요. 후진의 영상입니다. 네, 후방 모니터 적용이 되어 있고요. 시인성 굉장히 좋은 모니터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홈 메뉴를 누르시면 메뉴에 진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차량 설정으로 들어가시면 폰 프로젝션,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어 지원되고요. 하이패스 기능, 세차 모드, 뒤쪽에는 아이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매뉴얼도 뒤쪽에 숨겨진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설정으로 들어가시면 이처럼 굉장히 많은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건 차량 설정으로 들어가시면 운전자 보조, 드라이브 모드, 하이패스, 공조, 시트, 라이트, 도어, 디지털 키 등 이쪽에서 설정하시면 되십니다. 큼지막한 운전자 보조로 들어가시면요, 지금 이와처럼 되어 있습니다. 주행 편의, 주행 안전, 운전자 주의 경고, 속도 제한, 주차 안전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편의장치가 굉장히 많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왼쪽에 보시면 이쪽도 제가 다 설명해 드린 단축키 버튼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설정은 간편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버튼 시동키 되어 있고요. 단축키도 메탈로 이루어진 모습으로 시원한 모습을 살린 모습입니다. 듀얼 에어컨 공조기의 모습입니다. 큼지막한 버튼들이 되어 있고요. 오토 에어컨 기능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하단을 보시면 열선 통풍 시트 모두 구비가 되어 있고요. 핸들 열선 되어 있습니다. 주차 감지기 on off 버튼, view 버튼, 오토 홀드 되어 있고요. 무선 충전 단자 구비가 되어 있고요. 카플레이 등을 연결하실 수 있는 유에스비 단자, 고속 충전 유에스비 단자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키는 총 두 벌로 이루어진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컵홀더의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컵홀더를 사용을 안 하실 땐 이처럼 돌리시면 보다 더 깔끔하게 연출하실 수 있고요. 수납 공간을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닫으시면 보다 더 깔끔하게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동승석 컨디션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동승석에는 별도로 고지사항이 없습니다. 어, 너무나 깨끗하고요. 신차 느낌 컨디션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 열 도어 트림의 모습입니다. 썬팅지에는 기포 올라온 거 전혀 없고요. 깨끗합니다. 이 하단을 보시면 내장재 자체도 사용감 전혀 없고요. 열선 시트 삼 단계로 나뉘어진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열 시트 상태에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이 열에는 탑승을 거의 안 하신 것 같습니다. 깨끗하고요. 별도로 고지사항은 없습니다. 이 암레스트를 내리시면 컵홀더와 거치대가 구비가 되어 있고요. 트렁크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스키스루 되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살펴보시고 계시는데 컨디션 굉장히 좋다고 느껴지실 겁니다. 깨끗합니다. 현재 이 열에 탑승한 모습입니다. 제 신장은 백팔십일입니다. 이처럼 legroom, headroom 넉넉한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썬루프가 있으면 이제 천장이 조금 내려오면서 조금 답답할 수가 있는데 거주성 자체는 굉장히 좋습니다. 그랜저 차량은 전 세대부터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이 넓은 거주성이 좋고요. 패밀리카, 업무용 카로도 안성맞춤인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은 엘피지 차량이기 때문에 경제성까지 잡은 차량이고요. 이 전 세대와 틀리게 자동 변속기도 팔 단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승차감과 연비를 모두 꽉 잡은 차량이기도 합니다. 해당 차량 놓치시면 안 되실 것 같아요. 해당 차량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마무리 정리는 앞에 나가서 마무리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셨습니다. 금일 차량 어떠신가요? 마음에 드시나요? 해당 차량은 너무나 컨디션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위에도 장점이 많지만 단점이라고 하기에는 그렇지만 이 내용은 조금 고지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해당 차량은 주행수가 사만 칠천구백십삼 킬로미터 주행이 되었습니다. 보다 많은 주행수 때문에 보다 더 저렴한 금액에 가져온 차량입니다. 이 점 꼭 참고해 주시고요. 연식 대비 주행수는 물론 많습니다. 주행을 일 년에 보통 적게 하시는 분들은 값어치가 올라가니까요. 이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위에도 장점이 많습니다. 첫 번째로는 외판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두 번째로는 일반 부품, 엔진 주요 부품에 대해서도 품질 보증이 남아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정숙한 엔진과 조용한 승차감을 원하신다면 해당 그랜저 차량을 적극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해당 차량 놓치지 마시고 빠른 선점 부탁드리겠습니다. 해당 차량에 궁금하신 점, 중고차 관련 기타 할부 문의가 있으실 땐 언제든지 저 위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나 상담 가능하십니다. 금일도 끝까지 시청해 주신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금일 유용한 정보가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감사합니다.